어?
아, 오백만 원 달라고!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돈 벌면 줄게. 이제 그만하자. 면접 보고 와서 너무 피곤해.
돈 벌면 준다고? 그럼 지금부터 돈을 벌자. 그 흔한 인턴 경력조차 없군. 완전 loser 새끼 아니야?
인턴도 경력을 뽑는데 어떡하냐고.
어! 연락 왔다. 야야, 면접 보러 오래. 지방에서 일하는데 육 개월 계약직이고 월 삼백만 원이래.
정말? 대박이다. 어딘데?
응, 새우잡이.
새우잡이? 원양어선을 타라고?
간다고 답장했다.
답장하지 마!
친구야, 너 혹시 아픈 데는 없니?
왜 갑자기 다정해?
아니, 신장 하나만 조심스럽게 적출해서.
안 돼!
응, 차, 응, 차. 야, 이거 받아.
이게 뭔데? 스타킹? 비비탄총?
머리에 스타킹 쓰고 따라와. 은행을 터는 거야.
되겠냐?
요새 누가 일을 하냐? 머리를 써서 돈 벌어야지. 비트코인이라고 있대.
너 그러다 한강 간다. 이건 어떨까? 오래전부터 생각한 건데 아프리카 비제이라고?
아이고, 비제이도 얼굴이 돼야지. 누가 너한테 별풍선을 쏘겠냐?
야, 내가 그림이니까 이렇게 생겼지 실물은 장난 아니야.
어디 봐봐. 어휴, 씨발, 졸라 못생겼네. 심장마비로 죽을 뻔했잖아.
우리 엄마가 잘생겼다고 했는데. 아이고, 우리 아들은 다 좋은데 못생겨서 고민이야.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호, 유튜브는 못생겨도 충분히 가능하군.
나 안 못생겼어!
좋아, 지금부터 유튜브를 시작한다.
잘 해봐. 난 잘 거니까. 클릭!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인사 한번 오지게 박습니다. 저는 땅꼬입니다. 땅꼬예요. Yo, 땅꼬스 what's up?
생쇼를 한다.
여기는 제 반려인간 무창남이고요. 백수의 loser입니다. 저 loser 새끼를 대상으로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음흠흠흠흠. 헤헤. 어? 음흠. 어?
한밤중에 칼든 인형이 나타나면 인형이 귀엽다며 비명을 지른다.
무서워!